타 부서에 가서 이제 싫은 소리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유머러스하게 예, 친화적으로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하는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현재의 나를 비교한다면?
능글맞다? 그 환경안전팀은 사실은 서포트 부서로서 많은 현업팀의 도움을 받아야지만, 그래서 좀 더 저희가 이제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그 현업팀한테 좀 커뮤니케이션 할 때 그런 스킬들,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더 발전을 했다. 지금의 저는 제 장점 중에 하나가 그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느끼기보다는 좀 즐기시는 것 같아요.
재밌죠. 네. 힘든 게 주어졌을 때, 아, 이거를, 하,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? 그게 아니라, 이거, 야, 이거 어떻게 풀어가면 재밌게 회사에 도움이 되고, 나도 성장할 수 있을까? 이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재밌는 거예요. 두 친구들은. 그래서 저희 에코프로 CnG 환경안전팀이 좀, 좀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팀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희 환경안전팀은 에코프로 씨엔지에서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없으면은 진짜 큰일 날 팀입니다. 죄송합니다.
무언가가 있다면 그건 뭐예요?
아, 이게 제 에코프로 씨엔지는 진짜 재밌어요. 뭔가를 새롭게 도전한다라는 거, 그거는 제가 이제 기준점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산 과정에서 저희가 공정부산물이 생기거든요. 아, 공정부산물을 어떻게 하면은 고가에 좀 매각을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그런 분리 작업을 한번 해보자. 도전을 했는데 그게 또 잘 됐어요. 근데 그것도 어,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위에서 어, 그러면 해봐. 이러니까 또 진행될 수 있었고. 뭐 저희가 원료를 이제 받을 때 일부는 다 방전이 안 된 것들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이제 화재가 나는 경우도 이제 그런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, 어, 폐수가 또 처리하는데 또 비용도 들고, 친환경적이면서 또 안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물리적 방전을 한 다음에 타공을 한번 해보자. 어, 그게 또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. 그래서 특허를 또 하나를 냈거든요. 대표님, 회장님, 다 모든 분들, 저희 팀장님도 그렇고 다 뭐든지 네가 원하면 할 수 있어. 그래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열정을 갖고 있는 거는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열정을 갖고 자기가 맡은 일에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뭐 십 년 뒤에 굉장히 뿌듯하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얼마나 아름다운 꽃이 필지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 열심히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